오늘은 장고 머플러 녹 제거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어, 이걸 올리게 된 계기는 푸조장고 카페에 이런 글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스타트했습니다. 어이없이. 일단 머플러 커버를 떼낸 다음에 이런 이제 새솔, 새솔로 이제 머플러에 이제 찌꺼기들을 다 긁어내는 거죠. 이건 별로 안 심해. 그죠?
진짜 엄청 심한 걸 보여드려야
그러니까. 어, 있어요, 심한 거. 아니 아니 아니.
수고 수고.
어? 아니 아니, 난 이 정도면 충분해. 이제 이런 식으로 솔로 이제 녹을 다 제거하고요. 이제 가루들을 날려줍니다. 자, 솔질이 다 끝나고 나면 이제 머플러에 열을 가해줄 거예요. 집에 토치기 있으시면 토치기를 사용하시면 편합니다. 어우, 방송인 같아. 요거 저희는 이제 이피텐 거 머플러 전용 코팅제를 사용하고요. 인터넷 가로 아마 한 만 중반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원래 머플러를 다 이제 탈거를 한 후에 하는 게 제일 깔끔하긴 한데, 집에서 혼자 하실 때는 머플러를 뗐다 붙였다 하기가 불편하니까 간단하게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